형님들 할래. 이번 판에는 스카너 정글입니다. 스카너가 이번에 10.15 패치 때 완전 캐릭터가 좀 많이 바뀌는 버프를 먹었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지금 Q 스킬에 일단 최대 체력 퍼뎀 스탯을 그냥 달아줘버렸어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스카너가 이제 Q를 스킬을 나중 진짜 이거는 또 이게 때리다 보면은 재사용 대기시간이 감소되기 때문에 진짜 밥 먹듯이 쓰거든요, 계속. 근데 이거에 퍼뎀을 다 줬다는 것은 스카너의 그 유지력이, 딜 유지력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스카너는 형님들 탱으로 가든 딜로 가든 엄청난 폭딜을 뽐낼 수가 있는 그런 정글이 된 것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를 찍을 수밖에 없었다. 아, 근데 이거 나이스인데 천천히 싸우면 이기거든요? 스카너 이 스킬이 워낙 사기라서 스턴 걸어주고 돌덩어리도 스턴 걸어주고 <laughs> 이게 이 스킬의 사기성이거든. 그래서 킬딸 쳐봤자예요. 아, 어시스트를 하나도 못 먹었네. 근데 뭐 형님들 어쨌든 초반에 이거 킬 좀 먹었다고 해가지고 너무 벌렁거릴 필요 없어요. 초반에 요새는 킬 먹는 팀이 오히려 질 확률이 더 높다는 그런 얘기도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상대편이 도대체 람머스는 초반에 해줄 게 아무것도 없는데 람머스와 함께 정글에 제정글에 들어온 것 자체가 괘씸합니다. 칼리스타 형 엉덩이 잘 흔들었다. 왜냐면 이게 약간 이만큼 형님들 사람들이 스카너를 무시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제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리신이나 자르반 같이 포악한 정글이었다면은 절대 들어오지 않았겠지만 저 선수가 람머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스카너를 그만큼 족밥 취급했다는 거거든요. 하지만 스카너는 이제 형님들 버프를 받고 나서 이 스킬도 버프 받았어. 이 스킬도 이제 앞에서 보고 누가 맞아도 그 다음에 이동속도 안 깎이거든요. 그럼 버프를 받았는데 일단 어쨌든 인베 싸움이 시작됐기 때문에 체력이 좀 많이 달았어요. 원래 스카너가 피관리가 엄청 쉬운 챔피언인데, 근데 우리가 챔피언 지금 그게 좋아요. 매치업이 좋아요. 왜냐면 지금 상대편에 top이 말파인데 말파도 저거 럼블한테 카운터 맞거든요. 왜냐면 말파가 Q 스킬 아무리 굴려봤자 럼블이 쉴드로 계속 씹어서 유지력에서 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라스도 제라스의 Q랑 W 스킬이 특히 Q 스킬이 야쏘 장막으로 못 씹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야쏘가 은근히 제라스를 만들면 힘들다는 막 그런 얘기들도 많았어요. 제가 봤을 때는 상성이 괜찮다. 봐봐, 지금 야쏘 두들겨 맞고 있는 거 보이시잖아요. 이게 은근히 야쏘 상대로 저 맨날부터 봤는데 제라스가 좋더라고요. 저도 해봤는데 일단 우리 건방진 야쏘 친구가 저렇게 피가 없는데 앞에서 설치는 것은 굉장히 형님들 알아서 잡으실 것 같은데요? 나이스. 일단 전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역할에 충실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스칸 어쨌든 바뀌어서 이제 옛날처럼 너무 셔틀 느낌보다는 제가 해보니까 잿불거인의 3일체에다가 망제의 갑옷까지 가주면 굉장히 훌륭하더라고요. 뭔가 딜탱이 다 되면서 진짜 훌륭해지거든요. 옛날이랑 진짜 달라요. 그래서 제 생각엔 약간 그런 식으로 템트리를 짜는, 아니 그런 식으로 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람머스 아래쪽일 것 같죠. 위쪽 바위게 그냥 포기하고 바로 아래쪽으로 뛴 것 같거든요. 집에 와서 형님들 바로 파란색 강타와 신발을 사줘서 거의 포식자를 활용해서 bottom ganking을 바로 준비합니다. 제 생각에 람머스는 딱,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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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가기 전에, 꼭 가려고 하면 그때 가기 전에 한 20초, 10초에서 20초 전에 사고 나는 것은 거의 국룰이에요. 이건 내가 가져도 못 풀어줘요. 판테온이 옆에서 스턴 걸고 계속 패다 보면은 제가 당할 수도 있거든요. 이런 거는 갱각 섣불리 보지 말고 형님들 그냥 잠깐만요. 판테온이 보니까 지금 집에 먼저 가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제가 허를 찔러가지고 지금 집에 가는 이즈리얼을 약간 형님들 호되게 혼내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물론 시간이 굉장히 촉박합니다. 이즈리얼이 엄청 뒤에서 안전하게 집에 갔나봐요. <clears throat> 하지만 형님들 집에 가는 척하면서 비록 방금 전에 저의 계략은 아주 멍청하게 실패로 돌아갔지만 여기서 바로 기다려버린다면 여기서 칼리스타 라인 프리징 시키고 여기서 기다렸다가 시야를 먹으러 나오는 판테온을 한 방에 물어서 죽여버린다면 또 얘기는 달라지는 거거든요. 라인을 너무 섣불리 이상하게 밀어주신 것 같은데 좀 일단 여기서 끝까지 존버합니다. 제가 얼마나 역겨운 존버충인지 알려줘야 돼요. 스턴 걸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스턴 연계해주면은 답이 없는 거예요. 상대편은 제가 오히려 방심을 준 거죠. 아주 멍청한 듯이 오히려 형님들 잡아야죠, 잡아야죠, 잡아야죠. 노틸러스 먼저 들어가야죠. 와, 제라스 먼저 맞아주는 센스 좋다 형. 이런 센스는 원래 잘 안 보여주는데 게임을 한 번에 터트려버리는 지금 형님도 어쨌든 굉장히 날카로운 갱킹이었죠. 이런 식으로 해요 형님들. 저는 그 다음에 어떻게 할거, 2단 용까지 먹는 건 살짝 무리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이걸 먹은 다음에 나도 돈 좀, 아 까비. 멍청한 핑와 지운 다음에 아씨, 내가 먹고 싶었는데 이 형님이 좀 많이 드시는 걸 근데 뭐 다 했으니까. 어쨌든 저는 형님들 지금 아주 스카너답게 5어시스트를 챙기고 있는 모습인데, 원래 요새는 스카너가 진짜 퍼뎀으로 바뀌어서 웬만한 bruiser 저리 가라거든요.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퍼뎀의 힘은 진짜 무섭거든요. 근데 지금 사실 이런 스카너는 킬딸을 좀 쳐도 되는 스카너인데 지금 어시스트만 5개인 게 살짝 빡치긴 합니다. 지금 어쩔 수 없죠. 그 다음에 여기서 해가지고 같이 넘어가서 갱킹을 가자 설득하는 거예요. 이런 이 멍청이들은 여기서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플래시 과감하게 써서 이동속도 느리게 만든 다음에 확실하게 킬 내줍니다. 이게 제가 아주 좋아하는 저만의 역겨운 플레이 방식이거든요. 이게 또 이게 은근히 보여요. 형님들 계속 이렇게 집중해서 보고 있으면은 방금도 보였잖아요. 제가 저 녀석이 먹는 그 장면이. 이게 시야가 형님들 안 돼도 이게 보이거든요. 이런 게 또 스카너를 할 때 굉장한 꿀팁이에요. 상대편의 위치를 그냥 가늠할 수 있거든. 입만 좀 떼굴떼굴 굴리면은 아주 손쉽게 상대편의 위치를 알아챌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bottom 아주 부셔줬기 때문에 아주 기분 좋게 바위게를 먹을 자격도 있습니다. 집에 갈게요. 용까지 치는 건 살짝 무리거든요. 람머스는 지금 약간 위쪽에서 좀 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주 멍청한 선택인 거예요. 왜냐면 이 롤은 형님들 bottom 게임이기 때문에 저처럼 bottom을 착실하게 저희 편에 주도권이 없는 bottom이 오히려 지금 4kill이 돼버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저는 형님들 저 편의 메인 K laner들을 억지로 킬을 먹여주는 그런 락스타 정갈입니다. 이제 6레벨이 됐기 때문에 사실 근데 거기 이 람머스 가는데 일단 제라스가 백업 붙었으니까 뭐 람머스가 뭐 섣불리 뭐 못할 거거든요. 이럴 때 저는 형님들 바로 대각선의 법칙으로 지금까지 고통에 떨고 계셨던 럼블 형님을 풀어드려야 되는 게 저희 또 임무이기 때문에 제 귀여운 스카너는 바로 top으로 뛰려고 그랬는데 이 녀석이 어떻게 말파이트가 굉장히 살리는 게 살짝 살짝 역겹습니다. 근데 말파이트를 다이브 친다는 것은 사실 상식적으로는 조금 약간 에바라서 뺄게요. 말파이트를 다이브 치려다가는 진짜 큰 코 다칠 때가 많거든요. 생각을 잘해야 돼요. 이미 아마 제 생각이 있을 것 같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쵸? 이미 제가 폭파시켜놓은 bottom 라인에 가서 뒤늦게 저렇게 풀어주려고 해봤자 소용이 없는 거예요. 정글러의 제1법칙은 항상 유리한 라인에서 플레이를 메이킹을 한다거든요. 멍청한 람머스는 이미 뒤늦은 라인에 가서 형님들 떼를 쓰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좀 미쳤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버릴게요. 더 도와주려고 하면 저까지 되질 것 같거든요? 최대한 시간이라도 벌어라. 잠깐만, 이거 잘하면은 럼블 형님의 지금 여행기가 시작됐거든요? 귀여운 야스오를 데리고 와서 혼쭐 내주면 <laughs> 뭐야, 진짜 개빡치겠다. <laughs> 다 제가 뒤에서 형님들 한번 꼬리 물고 뒤에서 역겹게 어그로 끌어줬잖아요. 딱 적당한 저의 딱 필요했던 역할을 해준 거죠. 이것 또한 저의 공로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형님들 스카너는 아직 진짜 꿀재미는 나오지도 않았어요. 이따가 3일째까지 나오면 진짜 개세거든요. 잘 죽지도 않으면서 진짜 탱들이 다 돼요. 그래서 스카너가 원래 옛날에는 참 약간 그랬단 말이에요. 초중반에 뭔가 좋지도 않으면서 유통기한은 또 어찌나 오는지 또 후반 가면 알아서 구데기가 돼버렸잖아요. 이제 더 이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라모스 녀석이 열심히 굴러다니긴 하는데 콩벌레가 그거나 밥사죠. 아마 라모스는 bottom에 갈 것 같아요. 백핑을 한번 찍어주고 전 이제 집 타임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좀 먼저 보고 있는 건 좀 약간 위험한데 다 갈 건데 금방 좀만 기다리지. 잠깐만. 아, 먼저 치고 있는 건 살짝 위험한데. 아, 잠깐만, 형님들 지금 상대편이 포기하면 다행인데 저렇게 앞에서 설치기 시작하면 위험할 수 있거든요. leash만 해준 꼴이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한타를 벌여서 한타로 찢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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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도 돼요 이제. 제가 도착했기 때문에 이거 저희 겁니다. 잠깐만, 이거 뭐하죠? 바로 푸시장 켜줄게요. 어시스트 못 먹었네. 말파 야스오가 계속 top에서 말파 야스오 조합 2점 이용해가지고 우리 럼블 좀 괴롭히는 것 같은데 상당히 역겹네. 잠깐만, 이거는 지금 bottom 얘네 살짝 선 넘죠? 노틸러스 형 그냥 궁 박아버려. 저렇게 정신 못 차리고 선 넘으면 어떻게 죽여줄 수밖에 없어요. 아, 킬을 하나도 못 먹네. 근데 뭐 사실 정글러로서는 진짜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한 KDA인 것 같아요. 0kill 0death 8어시스트. 스카너가 가져야 되는 최고의 덕목이거든요. 이따가 저는 여기다가 길목에다 와드 설치한 다음에 골렘을 스틸하다가 멍청한 이지를 뚜벅거리면서 걸어올 때 바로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죽여버릴 거예요. 완전히 멘탈 터트려줘야 되거든요. 일단 라마스 미드인 거 확인했기 때문에 저희 편 bottom 깨 부순 다음에 저 라인 먹으려고 할 때쯤에 아마 얘네들 여기 한 이쯤에 보일 거거든요. 이제 플래시 그랩으로, 아니 플래시 궁극기로 땡기면은 역겨운 이런 식으로 형님들, 이런 식으로 궁금해서 걸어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멍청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저거 당한 건 약간 아쉽긴 한데. 잠깐만, 이 자식이. 아씨, 잘 지나갔네. 이거 나한테 부딪혔으면 진짜 죽었는데. 아, 약간 저도 약간 순간적으로 콩벌레가 앞에서 너무 빠르게 뛰어가니까 약간 당황했어요. 근데 이건 빼야 되겠다. 우리 bottom도 이제 10타이밍 잡아야 되기 때문에 더 이상 무리하지 않고 제 정글 먹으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콩벌레 레드에 들어가서 녀석을 마구 귀여워해주고 싶지만 살짝 무리거든요. 아, 저 제라성님이 굉장히 좋아하시네. 제라성님 근데 잘해주고 계셨으니까 물론 일단 바로 갖다 바칠게요. 야, 야스오 또 꿀빨로 간다. 우리 이거 자꾸 top에서 당해주면은 또 게임 모른다, 형. 솔직히 형만 사려주면 되는데 너무 지금 쉽게 계속 당해주는 느낌 없지 않아 있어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일단 골렘 먹고 top 커버 해야 될 것 같아요. 쟤네 상대편 조합이 은근히 또 역겹다면 역겨운 조합이거든요. 방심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채굴을 할 수는 없어요. 아씨. 오. 이거 약간 조금 위험한데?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다 죽는데요? 이거 내가 너무 한 턴 정도는 흘려줘야 되는데 지금 도미노처럼 지금 다 물려 죽고 있거든요? bottom에서 이쪽 보니까 빼자. 이거 못 막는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네들 지금 화가 잔뜩 났어요, 상대편. 얘네들도 이제 빼야 되는데 저 미니언 한 줄 더 먹고 빼려고 하면 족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기다렸다가, 아니다, 포션을 팔고요. 이렇게 사줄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커? 아 진짜로.
당했습니다.
이렇게 또 게임 재밌게, 게임 너무 지루하다 싶으니까 또 형님 또 밸런스 지금 맞춰주고 싶어가지고 갑자기 미친듯이 당해주면서 지금 게임의 또 밸런스를 지금 맞추고 있거든요. 근데 잘 됐어요. 오히려 이렇게 돼야 이제 스카너가 이 Q에 형님들 그냥 최대 체력 3%의 물리피해가 계속 박히는 게 얼마나 위협적인지 봐봐. 지금 아직도 제라스 형님 정신 못 차렸어요. 하지만 저의 귀여운 꼬부기가 이렇게 가서 바로 얼음 맞춰놨기 때문에 또 뒤졌어요. 최대 체력 퍼센트 보세요 형님들. 이런 식으로 그냥 너무 저렇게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계속 굴러다니면은 한 번쯤은 매운맛을 보여줄 수밖에 없거든요.
정신이 나간 꼬부기는 좀 혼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기가 지금 갱킹 몇 번 성공하니까 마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굉장히 지금 자신에 가득 차가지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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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하게 굴러다니긴 했거든요. 이것부터 갖다 빼서 먹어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형님들 살짝 미드 빼라 그러고요. 제가 bottom을 밀어놓고 용을 준비하는 게 낫거든요. 이걸 하려면 일단 bottom 밀어놓는 게 중요해요. 아! 제발 빼라고, 제발 빼라고 할게요. 이거 먼저 밀어놓으면 턴을 먼저 잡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는 게 중요하거든. 진짜 시속을 챙길 줄 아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굳이 용을 먼저 안 쳐줘도 돼요, 사실. 근데 용을 쳐줘도 되고, 우리가 워낙 진영 싸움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멍청한 라모스가 저보다 레벨도 낮으면서 설마 이 안에 들어와서 해봤자 이즈리얼 궁극기겠지. 저의 뭔가 이걸 빼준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즈리얼이 지금 bottom에서 저기 모습을 환히 보여준다? 전령까지 컨트롤 하러 다 달려가야 됩니다. 형 전령을 컨트롤하러 가기 전에 전령은 저희 팀끼리 먹으라고 하고, 저는 바로 여기서 형님들 저희 편에게 오히려 낚시를 하자고 꼬드겨가지고 저기서 말도 안 되는 낚시 플레이를 준비하는 거예요. 잠깐만, 이거 뭐하죠? 꼬부기가 지금. 하지만 최대 체력 허대면 데미지가 이제부터 들어갈 거기 때문에 도발을 걸어봤자 그 다음 바로 당겨주게 되면은 야소충도 그냥 멍청한 야소충에서 끝나는 것 뿐이에요. 이거 뺏는 거 약간 뺏길 수도 있겠다. 일단 내가 먹을게요. 아무나 먹자. 말파이트 궁 바뀔 수도 있다. 살짝 빼면서. 오케이. 지금 bruiser 스카너기 때문에 어? 어? 내가 블루 먹어서 그런가? 근데 이즈리얼한테 뺏길 수도 있었단 말이야. 아, 너 disrespect 너무 심한데? 블루 다 챙겨줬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뭐 약간 유쾌한 친구였나 보죠. 제가 농담을 한 건데 제가 너무 부대는 걸 수도 있으니까 일단 지켜볼게요. 하지만 만약에 한 번 더 저희 정글몹을 저런 식으로 뺏어간다면 저는 개빡치기 때문에 이제부터 제라스의 모든 제라스가 블루를 먹으러 갈 때마다 그냥 smite로 다 먹어버리겠습니다. 또 저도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저는 대놓고 하는 disrespect은 참을 수가 없거든요. 이 다음에 이제 망자의 갑옷 올리면은 딱 여기서 이제 끈질긴 사냥꾼 풀 스택 됐기 때문에 굉장히 이속도 빠르면서 굉장히 균형 잡힌 bruiser 한타의 지배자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요. 상대적으로 들어가서 이즈리얼 좀 혼내주고 싶긴 해요. 상대적으로 다 지워놓은 다음에 이즈리얼 자식이 지금 CS를 먹으러 나오는 것 자체가 지금 불쾌하거든요. 여기서 살짝 누구 지나가지 않을까? 아무도 안 지나가나? 물릴 것 같은데?
상대편이 말파, 야스오라 대치 잘못하다가 물리면 진짜 큰일 난다. 내가 1등으로 돌아가고 싶진 않은데 럼블이 먼저 궁을 깔아줬으면 좋겠거든요. 아니면 노틸러스가 먼저 들어가서 몸땡이를 대거나. 왜냐면 이게 형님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물론 지금 탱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정통 탱 스카너가 아니에요. 이거는. 일단 이 라모스 좀 보여줄게요. 궁은 아끼다가 저희 편이 저렇게 위험에 닥쳤을 때 바로 이렇게 녀석을 끌어내가지고 저희 편을 지켜주는 완벽한 궁활용을 해주는 거예요. 애초에 bruiser기 때문에 저 포식자까지 켜줄게요. 이서까지 압박해서 죽여야 됩니다. 그쵸? 퇴로를 막아서 제라스 궁을 피할 수 없게 만든 다음에 그냥 그래서 찢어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사실은 뭐 제가 그럴싸하게 굉장히 잘하는 척 했지만 이 게임이 너무 유리하긴 했거든요. 근데 스카너 근데 진짜 좋아졌어요. 이게 원래 얘는 이런 성능을 못 내요. 얘는 그냥 구데기일 뿐이거든요. 하지만 이제 진짜 많이 바뀌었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형님들도 진짜 해보시면은 왜 중후반부터 스카너가 오히려 강해지는 느낌이 들면서 진짜 웬만한 bruiser 저리 가라의 그 성능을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지금 몇 판 해보니까 다 달라진 게 확 느껴져요. 이게 평소에 스카너에 관심이 없으셨던 형님들은 약간 아리송할 수도 있지만 전 평소부터 굉장히 스카너한테 관심이 지대했기 때문에 날 죽이러 오진 않겠지? 바론을 치고 있는 건 아니겠죠? 저는 스카너가 얼마나 강해졌는지 진짜 굉장히 마이크로적으로 체감이 된단 말이에요. 원래 스카너 정글은 아주 멍청한 정글이라서 아무리 게임을 잘해봤자 퍼펙트 캐리를 유지하는 것조차도 사실은 힘든 그런 녀석이었거든요. 잠깐만요. 이것 때문에 top라인 이런 거 한 줄 그냥 타게 내버려두는 게 엄청 큰 손실이거든요. 아씨. 오늘따라 대포 무슨 알레르기 지금 생긴 것만 이거 원래 top에 내가 있으면 안 되고 럼블이 있어야 되는데 럼블 형이 잘못 가신 거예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저는 오히려 상대편에게 라인 손실을 준 다음에 바로 밑으로 내려가서 이 라인 손실이 또 한 150원 그 이상의 가치거든요. 이런 사소한 것들 가볍게 여기지 않아요. 절대로 게임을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 다음에 제가 어떻게 할 건지 알아요? 저희 편 지금 상대편 지금 개폼 잡으면서 나와가지고 뭔가 저희 편이 마치 저걸 먹는 걸 방해하겠다는 듯이 나와있지만 미드 라인을 또다시 상대편 한 기지 다 박아버린 다음에 잠깐만 저 한테 열리면 안 되는데 나 포시자 킬게요. 오히려 끌어들였어. 오히려 좋아.
전장의 지배자.
이 녀석은 다 뒤로 데리고 와가지고 <laughs> 이런 식으로 죽여주는 거예요, 형님들. 그럼 이지랄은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저기서 멈추지 않고 바로 저도 쪽으로 달려서 다 죽여야죠. 너무 아쉬운데? 이거 먹자.
망자의 갑옷 가고 그 다음에 마법사의 최후 가주면 되거든요. 그게 제가 봤을 때 지금 제일 딜탱 bruiser 스카너한테 적합한 템트리거든요. 이거 약간 위험해요. 죽을 수도 있어요. 노리러 오면.
아군이
이동 속도도 지금. 미안. 거의 빡쳐서 끝까지 저도 포시작 킬게요. 달리기 시작해. 아, 끝까지 안 오네. 끝까지 오지. 이동 속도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4대5 한번 하자. 야수 어차피 밑에 있네. 야수 밑에 있는데 뺄 필요 없잖아요. 바로 걸어줘야죠. 녀석이 퇴로를 막아서? <laughs> 아니, 제라스 잘 맞추네. 물론 저기서 무빙을 편하게 못하는 것도 있긴 한데, 이거 뭐하죠? 그 스카너한테 이렇게 도망가는 거 약간 자존심 상하는 일이 아닌가, 야쏘야? 왜 이렇게 빨라요? 뭐예요? 꼬부기가 아직도 저의 최대 체력 4대면 이렇게 무서움을. 아니 근데 이게 솔직히 야쏘 같은 애들보다는 스카너가 좀 압도적으로 빨라야 되는 거 아닌가? 아무리 야쏘가 유령무이지만 저도 3일체인데 좀 스카너는 좀 제가 봤을 때 좀 더 버프가 필요합니다. 그럼 야쏘 같은 스킨 챔피언이 사기인 건가? 오, 좋겠다. 넌 도와줘. 왜 이렇게 세요? 근데 형 어그로 끌어서 살았다. <laughs> 나도 바로 어그로 끈 척 하다가 바로 시작한 다음에 또 형님들 CC 네 발을 휘적휘적거리면서 다니면서 여기서 이거 약간 먹는 거 에바 같은데 오히려 우리 쪽으로 끌어들여서 도망칠 수 없게끔 만들어서 저희 지속 폭행기로 죽여버리는 거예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진짜 약간 이럴 때 좀 보이지 않아요? 뭔가 세진 게? 이럴 때 약간 조금 보이는데 뭔가 진짜 이 Q skill 최대 체력 3% 말 안 되는 거거든 사실. 이게 또 후반으로 갈수록 더 좋은 거라서 진짜 해자긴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옛날처럼 그냥 그저 궁 셔틀에 머무르려면은 그런 스카너는 그냥 제 생각에는 극탱 가는 게 맞고요. 약간 어쨌든 지금은 bruiser처럼도 사용할 수 있어서 궁 오존 막 정당한 영광 올리고 이렇게 다 이동 속도만 올리는 스카너는 좀 무쓸모하긴 하거든요. 이렇게 어느 정도의 bruiser에서 공격을 챙겨주면 요즘에는 어차피 저한테 도발 안 걸거든요. 저한테 도발 안 걸면은 이게 얼마나 스카너가 무서워지는지 이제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최대 체력 퍼센트 데미지 보이시죠? 정말 왜 이렇게 빡쳤어. 하지만 소용없다는 거. 바로 꼬리로 묶어서 앞에서 센 척하면서 저한테 앞비전 날려서 뭐 난리를 쳤던 이지랄도 다 없애줍니다. 먹어주고요. 잠깐만, 아, 상대적으로 없지? 설마 이거 뺏기진 않겠지. 말파이트 궁극기도 없는데. 일단 집에 가서 망자의 갑옷 사올게요. 그 다음에 바로 마법사의 최후 올려주면 딱 좋거든요. 상대편 AP가 그렇게 세진 않은데 말파이트밖에 없긴 한데 그래도 막 원래 마법사의 최후가 또 유지력에도 좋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마법 피해 추가로 입히는 것도 있어서 마법사의 최후까지 가면 마저랑 물 이렇게 딱 템을 가면요 1대1 다 이겨요. 스카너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건 그냥 제가 bottom 밀다가 미드 합류하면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라인 가서 먼저 가서 빨리 턴 빼주면서 밀어줘야 되거든요. 형님들, 우리 형님들은 미드 미시가 꼬부기 뭐하죠? 또 말도 안 되는 그걸 노리는 꼬부기 찢어버릴게요. 형님이 지금 제가 봤을 때 넋이 좀 나으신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이제 포기할 법도 되기는 했어요. 절대 저기서 미드에서 의미 없이, bottom에서 의미 없는 대치를 하는 것보다 어차피 한 명을 잘라줬기 때문에 바로 미드 가서 포트에서 밀면서 상대편을 정신없게 계속 몰아붙여야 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프로게이머적인 운영을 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게임이 제가 봤을 땐 끝난 것 같거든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스오가 그 와중에 CS는 많이 먹었네. 근데 형님들 게임이 끝나는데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라인전 상성도 워낙 좋았고 제라스도 야스오 상대로 굉장히 잘해주고 여러가지로 저희가 좋았는데 어쨌든 스카너 정글이 지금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마지막 스카너 스킬을 보여줄 타이밍 지금 돼버린 것 같아요. 이거 직까지 끌고 가서 죽여야 됩니다. 아, 스카너가 많이 좋아졌으니까 진짜 좋아졌거든요. 많이 해보세요. 좋았습니다.